자, 예수님은 또 종말에 대해서 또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31, 32, 33절에 보니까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 재림에 대한 말씀이시죠. 인자가 반드시 천사들과 함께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32절 그때에 어떻게 하냐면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신대요. 왜요? 심판하려고. 그러니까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심판대 앞에 반드시 선다라고 하는 것을 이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이 말에서 우리는 알 수가 있죠. 또 33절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바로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계속 종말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자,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가까워졌기 때문입니다. 뭐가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떠날 때가 이제 가까워졌기 때문에 그래요. 십자가의 죽음을 말하는 거죠. 자, 예수님은 자기가 이제 떠나고 남겨질 그 제자들을 위해서 지금 종말에 대한 말씀을 강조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자들이 그 종말때를 바라보면서 그들에게 다가올 그 환난을 끝까지 이기면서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해 주시기 위해서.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가는데 정말 이 종말에 대한 사상, 이 종말에 대한 마음이, 이 믿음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학생들과 취준생들, 이런 사람들은 항상 시험을 두려워하죠. 예, 그런 것처럼 마지막 날에 심판을 받는다? 자, 이것은 상당히 우리에게 두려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나 자, 여러분, 두렵기만 해서는 안 돼요. 감사해야 돼요. 왜요? 예수님의 이 말씀으로 인해서 오늘 우리의 신앙과 삶을 전환할 수 있는 기회를 얻기 때문입니다. 내가 혹이라도 잘못 걸어왔을 때, 잘못된 믿음을 가졌을 때 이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온전한 믿음으로, 온전한 삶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되어진다는 거죠. 들을 귀 있는 자에게, 예, 이 말씀을 들을 귀 있는 자에게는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겠어요? 두려움의 말이에요? 아니죠. 복된 말씀이 되어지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오늘 나에게 듣게 해주신 우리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도해야 되겠죠. 주님, 오늘 종말에 대한 이 말씀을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의 기도를 해야 되고, 또 이 말씀을 듣고 종말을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자 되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겠죠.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오늘 내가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고 무엇을 어떻게 살 것인가의 걱정보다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은 이 종말의 때를 어떻게 나는 잘 믿음의 삶을 살아가다가 주님 재림하시는 그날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을까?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더 중요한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이 이 말씀하신 비유 중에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부자와 나사로라고 하는 비유 말씀 기억하세요? 그죠? 그 말씀의 요지가 뭐예요? 그 비유가 말하려고 하는 메시지가 뭡니까? 죽으면 끝이다. 예, 죽으면 기회가 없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음부에 빠진 부자는 자기 형제들이라도 지옥에 오지 않게 하려고 나사로를 보내달라고 했어요. 나사로가 가서 증언하면 내 형제들이 알고 올바로 살아갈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자, 그런데 그에 대한 대답은 뭐였냐면 아니래요. 예, 그렇게 해봤자 소용이 없대요. 지금 그들에게 이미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씀이 가 있고 그 말을 듣지 않으면 누가 가서 증거를 하더라도 소용이 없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오늘 내게 들려지는 이 말씀, 이 말씀을 내가 듣고 그것으로 깨달을 때에 우리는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지, 어떤 기적이 일어나고 어떤 뭐가 누가 와서 증거를 하고 뭐 죽었다가 천국에 갔다가 돌아온 사람이 뭐 말을 한다고 해서 더 잘 믿거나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오늘 내게 들려지는 말씀, 그 말씀을 내가 듣고 그 말씀으로 깨달으며 살아갈 수 있는 자, 그런 자가 바로 종말을 잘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간절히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귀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내게 들려지는 말씀, 그 말씀을 소홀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가는 자, 그게 바로 우리 자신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된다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그 부자와 나사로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예수님께서 그 종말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달란트 비유입니다. 우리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받은 그 종에 대한 이야기 아시죠? 자, 오늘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비유의 요지 또한 어떤 뜻이냐면 주인이 종에게 달란트를 맡겼을 때 그걸 갖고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수익을 내라는 얘기예요. 수익을 만들라고 하는 얘기죠. 5달란트 받은 자에게 그 5달란트 받은 자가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가 2달란트를 남기는 것 같이 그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자, 이런 종에게 주인이 뭐라 그랬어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래요. 자, 그런데 여러분, 왜 이 종들이 5달란트 남긴 자, 2달란트 남긴 이 종들이 왜 착하고 충성된 종일까요? 수익을 남겼기 때문에? 아니에요. 예, 수익을 남겨, 그러면 저같이 능력 없는 사람은 수익을 못 남기면 어떻게 해요? 그게 아닌 거예요. 예, 그런 말이 아니라 여러분, 종이 수익을 남겨도 그거 누구 거 되는 거죠? 종의 것이 되나요? 아니죠. 주인 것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착하고 충성된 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종들은 자기 것이 되지도 않는데 수익을 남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단 말이에요. 결국 자기를 위해서 일한 게 아닌 거죠. 누구를 위해서 일한 거예요? 주인을 위해서 일한 거예요. 자기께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주인을 위해서 일을 했던 것이죠. 이게 바로 착하고 충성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충성되다라고 하는 말뜻이 바로 성경에 충성된 종을 우리가 보면 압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구예요? 모세, 다윗, 그리고 신약에 오면은 바울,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모세는 40년간 백성들의 불평과 반역을 당하면서도 가나안 땅으로 백성들을 인도해 나가죠. 자, 그런데 그렇게 수고한 모세가 얻은 게 뭐예요? 없어요. 예, 없어요. 오히려 가나안 땅 바로 앞에서 가나안 땅 밟지도 못하고 가나안 땅 앞에서 죽어요. 너는 여기까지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그 생명을 데려가세요. 얻은 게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을 위해서 일한 사람이죠. 그래서 모세가 충성된 사람이에요. 자, 다윗은 어때요? 다윗, 그 법궤, 하나님의 법궤가 다시금 이제 돌아올 때, 그때를 한번 우리 생각해 봐요. 그는 자신의 위신보다는 하나님의 그 법궤가 다시 돌아오는 것을 더 기뻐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앞에서 찬양하면서 막 뛰고, 춤을 췄죠. 그래서 옷이 벗겨졌어요. 근데 옷이 벗겨졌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누가 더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자기 자신보다 하나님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모습이 바로 그 모습에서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럼 바로 다윗이 충성된 사람이었어요. 충성된 사람. 자기 자신보다 하나님을 더 중요하게 여겼던 사람. 자, 여러분, 바울은 어떻습니까? 수많은 고난, 수많은 고통을 당해도요, 그는 복음 전하는 일을 결코 멈추지 않았던 사람이죠. 감옥에 수차례 갇혔어도 글을 써서라도, 옥중서신이라고 하면서 빌립보서라든지 등등의 그 네 가지 옥중서신이 있죠. 그러니까 감옥에 갇혔어도 그 감옥에 갇혀서 힘겹고 어렵고 고통스러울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려고 글까지 써서 그 믿음의 성도들에게 보내고 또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잖아요. 또 빌립보 감옥에서 거반 죽은 상태로 매를 맞아가지고 이렇게 고통 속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날 밤 뭐 했어요? 하나님을 찬미했어요. 예. 그래서 옥이 막 그 감옥이 막 흔들리고 뭐 이렇게, 풀려나고 막 등등 그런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그 육신의 고통보다 자기 자신의 어떤 안락보다 정말 하나님을 더 중요하게 여겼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단 말이에요. 그 보상이 뭐예요? 없어요. 예. 본인들이 얻는 것은 고통과 고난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을 바로 충성되다라고 말한다는 것이죠. 자기한테 뭔가 유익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드리는, 자기 시간과 자기 몸과 자기의 삶과 그것들을 드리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바로 충성된 사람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혹시 뭔가 내가 잘하면, 내가 이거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보상해 주겠지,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 나 건강 주시겠지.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 나에게 물질 채워주시겠지. 복 주시겠지. 자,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우리는 열심히 하고 있지는 않나요? 이런 마음은 우리로 하여금 나태함 속에 빠지게 만듭니다. 왜요? 우리가 그런 것들을 간구할 때 그런 보상을 구하다가 그런 것들이 채워지면 어떻게 해요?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이 필요 없는 거죠. 예. 그런 마음, 이걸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열심히 했다가 그것이 채워지면 그 열심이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럼 나태함 속에 빠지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들 한 달란트 받은 사람, 예, 오늘 비유 중에 한 달란트 받은 그 종을 한번 보세요. 그는 왜 그 받은 달란트로 수익을 내지 않고 땅에 묻어버렸을까요? 자, 여러분, 그래요. 결국 자기에게 유익이 없기 때문에. 자기에게 유익이 없기 때문에 내가 왜 손해보는 일을 내가 왜 해야 되냐. 이렇게 잔머리가 굴려지는 거죠. 예, 그러면서 24절 25절에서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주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자, 무슨 말이에요 이게? 주인의 성격을, 성품을 핑계대고 있어요. 당신이 이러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땅에 묻었다가 이렇게 돌려드리는 겁니다 라고 하면서 어떻게든 자기가 일 안 하고 주인을 위해서 뭔가 한 것처럼 보여지려고 잔머리를 굴리는 거죠. 27절. 그러면 자, 그런데 주인이 한마디 한마디를 하는데 그 한마디로 그 모든 핑계가 무너져 내립니다. 27절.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네가 정말 나를 위했다면 그 돈을 은행에 맡겨서 원금과 이자까지 받게 왜 그렇게는 하지 않았느냐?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결국 핑계라는 거죠. 자기한테 유익이 없으니까 이게 결국은 이게 주인 거 되어지니까 하기 싫었던 거죠. 이게 뭔가 자기한테 유익이 있어야 움직여 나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무익한 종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주인을 위한 마음이 일도 없는 거죠. 오로지 자기 유익만을 생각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30절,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자, 결국 쫓겨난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쫓겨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 효자나 효녀는 어떤 사람에게 어떤 사람을 효자, 효녀라고 부를까요? 부모님 재산 바라고 열심히 부모님 섬기는 자, 이런 사람을 효자, 효녀라고 하나요? 그래요? 아니죠. 부모님이 아무것도 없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부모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아, 저 사람 효자다, 효녀다 이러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 뭔가 바라고 헌신하는 자는 충성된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어떤 유익을 바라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드리는 사람, 이런 사람을 충성된 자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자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요? 가만히 계시지 않는 거죠. 결코 그냥 가만히 계시지 않는 거예요. 21절, 23절 한번 보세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자, 이런 복을 주님께서 주신다는 거예요. 또 33절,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이런 사람들이, 이 충성된 사람들이 결국 마지막 종말 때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재림 때에, 심판하실 때에 양으로 분류돼서 오른편에 옮겨지게 되어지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십니까? 네, 그 사랑은 어떤 대가를 바라는 마음의 사랑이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오로지 진실된 그 사랑의 마음, 그 사랑의 마음은 나로 하여금 정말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보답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이 마지막 때를 믿음으로 온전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주님께서는 또한 우리에게 더 큰 것으로 채워주시는 은혜를 우리로 누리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